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미래상생협동조합 이사장 김민규입니다. 활기차고 기분 좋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네, 어, 지난주에는 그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주가 굉장히 많이 바빴습니다. 어, 어떤 일로 많이 바빴냐면, 어, 요즘은 그 공공 그 마스크 그 발주 관련해서 그 많은 그 발주사에 관련돼 있는 오더를 저희가 받기 위해서 미팅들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한 두세 개 그 라인에서 내용들이 이제 발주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 어, 몇 군데는 이번 주에 이제 공공 그 글로벌 발주 물량이죠. 해외에서 우리나라로 이제 발주돼 있는 그런 마스크 물량들이 상당히 그 큰 양들로, 어, 이번에 이제 발주가 들어오는데요. 어, 이 발주 프로세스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지난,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어, 먼저 일 차적으로는 저희가 그 마스크 공장들, 이거를 이제 만들어내는 공장들에 대한 서류들을, 어, 제가 이제 심사하는 그런 역할을 지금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 들어오는 많은 파트너사들이 그 여러 가지 뭐 수권 그런 계약이나 이런 것들을 진행했던 회사들로부터 혹은 공장에서 다이렉트로 공장에 관련돼 있는 조견표나 공장에 관련돼 있는 서류들을 일 차적으로 서류가 이제 접수가 되면 이 서류를 근거로 이제 바이어하고 일 차적으로 이제 미팅을 진행을 하고요. 아, 이 부분에서, 어, 문제가 없겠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제 공장 측의, 어, 대표가 직접 와서 바이어하고 같이 계약을 일 차적으로 진행을 하고 또, 어, 이제 실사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어, 그간에 어, 여러 가지 서류 검토나 또 자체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준비해왔던 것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공장 측은 이제 검증이 다 이제 완료가 된 상태고요. 어, 지금부터는 이제 진짜 바이어가 실제로 계약금을 집행하고 계약을 진행하는 것들만 남아 있습니다. 어, 그런 내용들이 이번 주 중에 단 두세 군데 공장들이, 어, 저희가 이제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이번 주가 지나게 되면, 어, 여러 가지 뭐 내용들이 어느 정도 윤곽을 드러낼 것 같습니다. 삼월에는, 어, 이런 마스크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이 뭐 단 한 군데가 먼저 이제 스타트가 되기 시작하면 아마 전국에 있는 많은 마스크 공장들이나 관련되어 있는 업체들이, 어, 이쪽으로 쫙 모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곳에서 제일 먼저 일 차적인, 어, 글로벌 공공 마스크 물량들을 스타트를 하느냐가, 어, 관건인 것 같고요.
또 저희 파트너사에 어, 하고 있는 우리 뭐 진성배 회장님을 어, 중심으로 해서 많은 이제 우리 파트너사들이 함께 마스크 연합이 돼서 어, 이런 그 글로벌 공공 마스크 물량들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이런 부분들이 이번 주가 어, 이제 그간에 수개월 동안 준비한 것에 대한 어, 소기의 어떤 결과가 어, 이번 주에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이어하고 지금 어, 최종적으로 미팅을 좀 남겨놓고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계약서를 작성하고 계약금이 공장에 딱 꽂히는 순간, 예, 이제 스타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좀 기대도 많이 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어, 계약금이 뭐 이제 어쨌든 발주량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계약금 삼 퍼센트에 대한 금액들이 어, 수백억 원이 넘어요. 뭐 혹은 뭐 수천억의 금액들이 되는 큰, 어, 오다 물량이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어, 자금이 집행이 될지 또 그리고 그런 바이어는 또 누굴지 사실 일을 진행하고 있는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찌됐든, 어, 해외에 있는 뭐 여러 국가에서 또 이런 것들을 취합해서 하고 있는 바이어가 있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어, 우리나라 전국에 있는 많은 공장들이, 어, 그 오더 물량에 굉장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고 그런 부분들이 아마 금주에, 어, 스타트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마스크를 실제로 우리가 진행을 하게 되면, 어, 제가 계속, 어, 이런 부분들을 브리핑 때 언급을 하지만 지속적으로 개인적으로 저한테, 어, 질문이 들어와서 제가 또 다시 한번, 어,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 마스크를 진행을 해서 뭐 기존의 수익이 나는 부분들이 우리 회사에 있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 진행했었던 프로젝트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피해받았던 것들, 또 뭐 우리가 그동안에 염원이 뭐 피해 복구나 이런 부분들을 빚잔치 하듯이 마스크 돈 벌어가지고 돈 나눠준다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어, 저희가 지금 마스크 관련해서 이런 사업들을 진행하고 거기에 관련돼 있는, 어, 여러 가지, 어, 피엠 관련된 수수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또 거기에 품질 관리나 등등에 관한 것들을 하면서 전체 물량의 일부 장당 얼마씩에 대한 저희가 이제 수수료가 있는데, 어, 이런 부분들은 자금들이 굉장히 큽니다. 하지만 이 금액들을 뭐 그냥 뭐 저희 쪽한테 나와서 뭐 야, 돈 빚잔치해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조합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많은 사업들은 전체 사업을 실제로 견인해갈 수 있는 투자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체 지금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는 우리 진회장님께서 이런 마스크 사업이나 또 뭐 이런 그 방역용품들 관련돼 있는 뭐 여러 가지 그런 사업군들이 있습니다. 또 이런 부분들의 자금이나 이런 부분들을 실제로 집행해 주는 권한을 갖고 있는 게 우리 진회장님이기 때문에 기존의 이런 사업들이 스타트를 해서 수익이 발생이 되기 시작을 하면 우리가 지금 어, 조합에서 가장 어, 숙원 사업으로 하고 있는 우즈벡 사업, 그 다음에 우리 지금 위빌 코리아나 티켓소켓하고 같이 진행하고 있었던 우리 플랫폼 사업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은 기존에 우리가 권한 취득이나 뭐 여러 가지 라이센스는 취득을 했으나 그 플랫폼을 유지하고 또 개발하는 개발에 대한 비용이나 이런 여러 가지 인건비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 금액들이 굉장히 큽니다. 근데 그것들을 그냥 뭐 누군가가 뭐 그 이렇게 그냥 저절로 운영되는 게 아니라 이제 자금이 투입이 되면서 플랫폼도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또 관련돼 있는 개발진들이나 또 운영진들이 실제로 세팅이 돼서 운영이 돼야만 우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뭐 여러 가지 지갑이나 또 플랫폼 사업들이 어, 실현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이 굿즈를 어, 런칭하는 것부터 또 여러 가지 플랫폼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 투자자들의 투자가 계속 지연이 되고 또 이렇게 좀 표류 상태에 있다 보니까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어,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사업을 견인하고 그런 사업들에서 실제로 우리가 운영하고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는지, 또 자금이나 이런 부분들은 또 얼마큼 투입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또 우리 진행자님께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우리 이제 이렇게 마스크 사업을 시작으로 우리가 진짜 진행을 하고자 하는 우리 원래 사업을 우리 진행자님과 함께 어, 함께 끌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 뭐 한간에는 이런 내용들을 진행을 할 때 어유 뭐 진행자님이 그냥 말로만 그러고 우리 사업 진행 안 해주면 어떡합니까? 라고 또 걱정하시는 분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 어, 우리 회사는 어, 뭐 여러 가지 돈이 많아서 그리고 어떤 경쟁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우리 회사의 경쟁력은 조합원들입니다. 어, 많은 조합원분들, 특히나 우리 오천오백 명의 조합원들이 어, 우리 지갑에 대한 회원들을 어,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지갑을 늘려서 거의 뭐 오만 개, 육만 개까지도 우리가 이제 지갑, 어, 특히 이제 에이전트들을 많이 늘렸는데요. 어, 이런 것들이 실제로 어, 우리 회사의 어, 경쟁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지갑이나 이런 부분들 플랫폼 개발에 자금들이 투여가 되고 돌기 시작하면 거기에서 또 우리 어, 또 많이 흩어져 있는 우리 회원들, 그리고 또 우리 지갑을 보유하고 있는 많은 우리 에이전트들한테 다시금 우리 플랫폼들을 알리고 또 그런 것들을 활성화시키는 시점이 곧 오게 됩니다. 그 시점은 여러 가지 어, 굿즈들이 있었죠. 청하연하고 진행했었던 뭐 포토북이나 또 뭐 실버노트나 이런 것들이 실제로 그냥 나오는 것들이 아니라 바이어가 자금이 투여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 자금에 대한 부분들도 어, 우리가 이제 마스크나 뭐 등등에 대한 사업들로 이제 집행이 되게 되면 하나씩 하나씩 사업을 실행할 수 있게끔 투자자의 역할을 해주니까 우리는 제품이 출시가 되면 그 부분을 에스엔에스상으로 많은 우리 비티에스 아미들이나 또 외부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 제품을 알리고, 또 거기에서 제품이 구매가 되면 구매된 금액에 따라서 마케팅 수수료를 받는 우리의 원래 사업, 어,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실제로 뭔가 마스크 사업이든 뭐든, 어, 이런 수익이 일어날 수 있는 큰 사업이 스타트가 되면서 여러 가지 사업들이 같이 따라서, 어, 진행이 되는 거니까요. 하나하나 이렇게 순서를 밟아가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걱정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 어, 많은 분들이, 어, 이 플랫폼이 오픈이 되고 또 사업이 좀 다시 개시가 돼서 함께 이렇게 왁자지껄하게 일을 하는 그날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끝으로, 어, 지난주에 우리 백종석 사장님이 우리 조합을 방문을 했습니다. 어, 뭐 몇 주간 동안 뭐 어떤 자료를 달라 뭐하라 해서 저희가 우리 총무부서하고 회계부서에서 전체 내용들을, 어, 파일로 이렇게 zip 파일로 만들어서, 어, 저희가 이제 준비를 했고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난번에, 어, 우리 브리핑 때 나왔던 이렇게 피피티로 했던 자료를 제가 이제 출력을 해서, 어, 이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 근데 이제 뭐 화요일 날은 뭐 개인적인 사정으로 약속을 미뤄서 목요일 날 오셨는데 혼자 오셨어요. 혼자 오셔서 제가 이제 이 내용들을, 어, 자료도 굉장히 방대하고 이 년 동안에 우리 조합과 위빌 파트너스에서 진행했던 일들이 그냥 몇 분 안에 얘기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들을, 어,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하고 또 거기에 있는 방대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 설명을 제대로 안 들어요. 어, 분명히 뭐 궁금해서 사업이 뭐 제대로 되는지 뭐 사기네 어쩌네 이런 얘기를 해서, 어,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자금이 투여되고 이건 이겁니다라고 얘기를 하려고 해도 얘기를 듣질 않습니다. 아, 난 잘 모르겠고, 난 무식해서 난 잘 모르겠고, 그냥 자료만 복사를 해달래요. 그래도 몇 번씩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어, 설명을 드렸지만 설명을 대충 얼렁뚱땅 듣고, 어, 자료를 챙겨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어, 저에게 문자로, 어, 뭐, 그, 뭐 여러 가지 또 내용에 대한 뭐 문자들을 하면서 자료를 뭐 누락하고 뭐 이런 이런 자료를 챙겨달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어, 이 과정들을 유튜브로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지-, 기존에 지금 백종석 사장님이, 어, 목요일까지 왔을 때는 제가 조합원 백종석으로, 어, 대하고, 그리고 우리 조합원으로서 궁금한 점에 대해서 질문하는 부분 것까지는 제가 이사장으로서 어, 제가 응대하고 그런 부분에 답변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아가서 이 자료를 본인이 보는 것도 아니고 외부의 제삼자에게서 조합을 공격하는 용도로 또 조합을 뭐 고소 고발하는 용도로 어, 사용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이 부분은 어, 유튜브에서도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그날 드린 자료는 조합원 백종석에게 드렸지 다른 분에게 우리 회사의 자료를 다른 용도로 사용하라고 드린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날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저는 계속 설명을 하려고 했지만 자기는 무식해서 잘 모른다, 나 설명을 잘 모른다, 그리고 그런 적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자꾸 내용들을 어, 진지하게 듣지도 않고 궁금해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혹시라도 어, 외부에서 어, 자꾸 그 말들이 어, 왜곡이 되기 때문에 그날 전희기사하고 같이 셋이 미팅하면서 제가 어, 녹취를 했습니다. 네, 그 부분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어떤 상황에서 내용들이 오고 가고 또 어떤 자료를 줬는지도 제가 메일로 지 파일을 제가 압축을 해서 드렸습니다. 우리 회사의 통장 내역을 미래상생협동조합과 위빌 파트너스에 있는 모든 통장에 대한 내역들을 다 내려받아서 엑셀 파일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뭐 여러 가지 어, 뭐 회계 자료에 대한 부분들은 뭐 물론이고 기존에 뭐 이사회 내용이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다 파일로 만들어서 드렸습니다. 이거는 조합원에게 우리 회사에 대한 사업 설명에 대한 부분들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허나 이런 부분들을 어, 조합의 여러 가지 경영이나 뭐 등등에 대한 운영에 대한 부분들을 어, 법적으로 고소고발하는 데는 어, 다소 부족한 점이 있겠죠. 자기네들이 만들어야 되니까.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요청하는 부분은 제가 저는 거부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어, 그동안에 지금 진행했던 부분들이 저 개인에게 실제로 여러 가지 조합을 운영하면서 개인의 횡령이나 비리가 만약에 발견되지 않았을 때는 반드시 제가 무고로 제가 고소한다라는 것들을 유튜브 상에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이런 부분들을 제가 강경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러한 어, 왜곡된 내용들이나 표현들이 많은 조합원들을 동요시키고 또 조합에서 조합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어려움을 지금 초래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지금 운영비라든지 등등에 대한 조합 신뢰가 떨어지면서 어, 지금은 거의 정말 어, 유명무실할 정도로 어, 힘든 상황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다시 한번 제가 조합원님들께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는 마지막까지 우리 회사가 어떻게 하면 다시 어, 일어설 수 있는지에 대한 추가적인 사업들이나 또 뭔가 극복할 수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마스크 공공 물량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조합원인 분들도 어 그냥 바깥에서 그냥 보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조합원으로서 우리 회사가 더욱더 든든히 서고 또 이런 일들을 잘 진행할 수 있게끔 어 많은 지지를 좀 부탁드리고 또 우리 지금 조합에 있는 집행부들에게 어 많은 응원을 그리고 또 어 힘을 좀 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한 주도 파이팅하고 또 좋은 어 그런 계약 또 이런 좋은 소식들을 갖고 다음 주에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마치겠습니다.